안녕하십니까. 쩡서기티비 쩡서기입니다. 오늘은 연예인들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오늘은 취미로 게임을 즐기는 연예인은 누구일까? 여러분도 대충 아시겠지만 야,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자신의 아, 또한 아, 전공, 어, 성공을 위해서 충분한 아, 시간 투자를 하면서 게임도 즐기는 연예인들을 한번 알아봅시다. 오늘은 알피지 유저로서 아, 또한 집밥 백선생, 아, 그리고 요즘 백파더로 유명한 백종원 씨예요. 아, 뭐 유명한 와우저죠. 아, 와우 하면은 뭐 백종원. 아, 심지어 아, 전통 게이밍 장비까지 갖추고 아, 또한 있고 아, 뭐 같이 레이드하던 직원이 취업 때문에 게임을 그만두려고 하자 아, 그 직원을 고- 고용해서 직원으로 쓴 일화도 아주 유명하죠. 예, 거기다가 아, 에, 백종원 씨는 아, 사냥꾼 유저로 잘 알고 있고 아, 레이드보다는 전장을 아주 많이 뛰고 있는 그런 유저로 지금 알고 있어요. 요즘은 바빠서 아마 게임할 시간은 별로 없을 겁니다. 예, 아주 아, 좋은 예, 그런 취미를 갖고 있는 분이고요. 아, 또한 두 번째는 은초딩 은지원입니다. 뭐 와우 유저로 아주 유명하죠. 와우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는 그런 분, 아, 분이고요. 아, 출진섭에서 추술사를 예전에 많이 했어요. 저도 예전에 출신서 키우다가 아, 이분 아이디 보면은 예, 또 인사도 하고 그랬지만 뭐 지금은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게임 내에서 블리자드 내에서도 엔피씨, 엔피씨도 저 은초딩 닮은 엔피씨도 딱 만들어줬어요. 어, 그때 아마 판다리아 안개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에, 그때 어, 은초딩 남은 에, 그런 엔피씨도 만들어졌고, 세 번째는 에, 김희철입니다. 김희철 하면은 아, 롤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친구죠. 아, 그래서 어, 게임 방송 엠씨도 맡고 유명한 게임돌이로 뭐 게임쇼, 뭐 유희낙낙이라는 게임쇼에도 나왔고요. 아, 또한 에, 그 중요한 거는 그렇게 게임을 열심히 하면서도 연예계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다는 거, 그거 한번 알아줘야 됩니다. 아, 예, 오버워치하고 리보, 리그 오브 레전드를 즐기는 걸로 알, 알려져 있고요. 게임 사랑이 다른 누구보다 아, 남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방송 중간중간에 게임하는 모습도 뭐 미우새라든가 이런 데 많이 나오죠. <laughs> 아주 게임으로 아주 유명한 분이고, 아, 또한 게임 자체도 굉장히 잘하는 아, 그런 유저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에는 성우분이죠. 아, 서유리 씨입니다. 유명한 성우이면서 방송활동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아, 이분은 던전앤파이터 쓰리에서 삼 대 아, 던파걸로 아, 데뷔한 후에 아, 성우 활동을 시작했죠. 아, 게임을 아주 즐기는 그런 분이고, 아, 또한 진성 유저로서 게임 캐릭터인 코스프레를 하기로 아주 유명하고, 아, 또한 뭐 여러 가지 아, 표지 모델로도 아주 많이 나온 그런 분입니다. 아, 진성 게이머라고 하죠. 서유리 씨. 예, 와우도 아주 즐기시는 그런 분이에요.
아, 그리고 요번에 결혼해서 남편분이 예전 피디분이었는데, 아, 피디분과도 아, 다 잘 적응해서 결혼 생활도 잘하고 계시고, 요즘 뭐 혹시 게임 즐기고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아, 남편이랑 같이 있으면 게임하기가 만만치 않을 텐데, 아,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몰래 몰래 또 게임도 잘 하시고 그럴 거예요. 아, 진정한 게임 여신으로서 코스프레도 아주 열심히 하시고, 아, 딴 게임도 아주 열심히 하시는, 네, 그런 분이에요. 아, 이분은 던파도 아주 즐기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또한 다음에는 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장범준이에요. 아, 벚꽃 마술사죠? 예, 장범준 씨. 장범준 씨는 개인 방송에서도 리그 오브 레전드를 아, 플레이하고 있을 만큼 아주 리그 오브 레전드의 골수 유저인데요. 실버 판테온이라는 노래를 만들 정도로 게임을 아주 즐기는 그런 분입니다. 아, 게임 내 등급이 실버라고 해서 아, 실버 판테온이라는 아, 그런 노래도 만들었다고 하네요. 아, 리그 오브 레전드를 아주 즐기는 아, 그런 유저로 알려져 있고, 뭐 그래도 아, 계속해서 작사 작곡을 하는 거 보니까 게임도 열심히 하고 본업도 아주 충실히 하시는 그런 분 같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또 아, 슈팅 게임 유저 중에 또 열심히 하는 분이 있죠. 홍진영 씨입니다. 요번에 뭐, 어, 또 학사 논란, 예, 또 석사학위 논란 때문에 말이 많았던 홍진영 씨인데, 방송에서 많이 알려졌지만은 배틀그라운드 유저예요. 아, 전참시나 미우새에서도 아, 실제 게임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개인 방송에서도 자주 아, 게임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 아, 그런 트로트 여신 홍진영 씨입니다. 홍진영 씨는 아, 배틀그라운드 실력도 아, 또한 아, 좋다고 하네요. 예, 그리고 아, 지금은 또한 자숙하시면서 배틀그라운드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방탄소년단의 아, 또한 정국씨, 비씨, 진씨입니다. 아, 세계적인 방탄소년단 역시 게임을 아주 즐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아, 또한 아, 정국과 비는 오버워치를 아주 즐겨하고 공식 트위터에다가 영상을 올릴 정도로 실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어, 오버워치 팀 엘에이 글래디에이터의 아, 수석코치 데이비 페이는 실력이 대단히 뛰어나다고 아주 극찬을 했다고 하죠. 아, 또한 진은 무려 십오 년 이상 메이플 스토리를 해온 유저로서 메이플 스토리에 쓴 아, 금액만 해도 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돈을 투자를 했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 거의 예, 억대 가까운 돈을 메이플 스토리에 아, 썼다라는 예, 그런 아, 소문이 있습니다. 그만큼 메이플 스토리를 벌써 뭐 십오 년 이상 즐겨했던 진 씨는 진성 메이플 스토리에서 상을 줘야 되는 그런 아, 어떤 아, 유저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주 하는 모습도 굉장히 즐겨, 즐거워하시죠? 예.
메이플 스토리, 에, 또한 정국과 비는 에, 좋아하는 게 오버워치, 아주 실력도 굉장히 뛰어난 에, 그런 유저인 걸로 아, 밝혀져 있어요. 에, 다음에는 에, 여러분 좋아하시는 에이핑크의 오하영 씨입니다. 오하영 씨. 예, 오하영 씨, 오하영 씨는 자, 잠보다 게임을 더 즐겨할 정도로, 예, 잠보다는 게임, 예, 피곤해도 게임을 외치는, 예, 오하영 씨는, 아, 한 방송을 통해서, 아, 오버워치나, 아, 서든어택을 즐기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어, 오버워치나 서든어택을 어택을 즐기고 있는데, 아, 서든어택의 계급이, 예, 준장 계급까지 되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 저도, 아, 서든어택은 거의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준장 계급이면 굉장히 높은, 아, 계급인 걸로 알려져 있어요. 아, 실제로, 아, 게임쇼에 나와서, 아, 대단한 실력을 보여주면서, 아, 실력을 갖춘, 아, 놀라운 진성 게이머라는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는데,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제가 봐서는 오하영 씨는 게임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잠보다 게임일 정도로 게임을 아주 좋아하는 그런 유저니까요. 어, 그래도 활동을 하려면 잠은 꾸준히 자야 되는데 좀, 아, 뭐라 그럴까? 아, 안타깝다? 아, 왜냐면은 너무 바쁘니까, 바쁘니까 이제, 예, 게임할 시간도 줄여가면서 게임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 아, 오하영 씨의 이 안타까워하는 모습 보십시오. <laughs> 뜻대로 잘 되지 않는 모습이고, 아, 에이피 오하영 씨는 저 오버워치하고 서든어택을 즐겨하는데, 아, 오버워치 실력도 굉장히, 예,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 서든어택 실력이, 예, 또한 만만치 않은가 봅니다. 준장 실력이면 저도 어느 정도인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 준장까지 달았다고 하네요. 네. 자, 그리고 오하영 씨와 더불어서 이제 콘솔 게임 유저로 한번 들어가 보죠. 콘솔 게임. 에, 콘솔 게임 유저는 뭐, 아, 플레이스테이션이라든가, 아, 뭐, 이런 게임 위주로 하시는 분들, 심현탁 씨입니다. 예, 아주 진성 덕후로 알려져 있죠. 예, 다양한 게임 행사에 참여하면서 그, 아, 덕성을 보여주고, 아, 계시는 배우 신영탁 씨입니다. 나이도 있으시고 하신데도 불구하고 게임을 굉장히 즐겨 하시고요. 도라에몽을 아주 좋아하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죠. 이분은 콘솔 게임 진성 유저로, 아, 시리즈 초기 때부터 몬스터 헌터라는 게임을 플스 행사에서 시연할 정도로 오랜 게임 경력을 갖고 있고, 플스만 아, 집에 열여섯 대를 갖고 있다고 하네요. 아, 그만큼 굉장히 즐겨 하시는 그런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 예전 씨아의 남규리 씨입니다. 남규리 씨 하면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전에 에스지 워너비와 더불어서 아, 우리의 아, 뭐 심금을 울렸던, 예, 그런 노래를 아주 잘하는 그룹으로 알려져 있었죠. 이분은 철권이란 게임을 아주 잘해서 철권 일 인자인 무릎도 꺾을 정도로, 무릎이 조금 뭐 봐줬을 수도 있죠. 아, 무릎을 꺾었을 정도로 굉장히, 예, 즐겨하는 유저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 밖에 박완규 씨, 김이나 씨, 윤아 씨, 또 아키에이지를 하시는